이번 주말과 휴일에는 산불 예방에 더욱 힘써 주시길 바랍니다. 밤 사이에는 다시 기온이 크게 떨어집니다. 내일 아침까지는 꽃샘추위가 이어지겠는데요. 이번 주말과 휴일에는 산불 예방에 더욱 힘써 주시길 바랍니다. 밤 사이에는 다시 기온이 크게 떨어집니다. 내일 아침까지는 꽃샘추위가 이어지겠는데요. 내일 아침 서울이 5도, 대전 3도, 광주 4도, 부산 7도 예상됩니다. 내일 낮부터는 온화한 서풍이 불어들면서 전국이 예년 기온을 되찾겠습니다. 서울 17도, 대전과 광주 19도, 부산 18도 예상됩니다. 다음 주에는 비교적 맑은 가운데 화요일에는 영동을 제외한 전국에 비가 내릴 전망입니다. 현재 전국 대기질이 괜찮습니다. 다만 서쪽 지방은 오늘 오후 황사가 유입될 가능성이 있고요. 내일 오후에는 초미세먼지 농도가 일시적으로 나쁨 수준을 보이겠습니다. 호흡기 약하신 분들은 주의해 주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YTN 이혜민입니다.